언제 어디서나 국민의 빛을 밝히는 한국전기공사협회. 척박한 토양과 고난 속에서도 치열하게 자리잡고 격변하는 세월에도 묵묵히 인내해가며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우리 전기공사 기업인들이 일궈냈습니다. 수많은 도전과 위기를 극복해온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 국가 전력산업과 함께 발전해온 한국전기공사협회는 천구백육십삼 년 전기공사업 유일한 법정단체로 시작하여 전기공사업의 전문성 강화에 매진, 국가 전력산업의 중심으로 부상하게 됩니다. 전기 관련 산학연이 함께 오송을 범전기계 메카로 만들어 나가는 한국전기공사협회. 고품질 시공기술력과 전기 분야 인재 양성의 요람으로 제사 차 산업혁명의 디지털 기술혁신 시대를 뛰어넘어 이제 제오 차 산업혁명의 인공지능, 아이오티 시대 주역으로 나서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전력산업을 책임져온 전기공사 기업인, 미래에너지 신산업을 이끌어갈 한국전기공사협회는 지나온 역사와 노하우를 바탕으로 급변하는 산업 환경에 선제 대응하고 있습니다. 회원과 정책 및 운영 철학을 공유하며 긴밀한 협력을 통한 지원 업무와 학술대회를 주최, 전기공사업에 필요한 기술적 지식을 공유 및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안전성 문제 또한 스마트 전기안전 에이아이 센터를 설립하여 사고 예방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한국전기공사협회는 숙련된 기술과 회원들과의 신뢰 등을 바탕으로 새로운 시대, 새로운 부흥을 이룩할 것입니다. 수많은 도전과 위기를 극복해온 자랑스러운 우리의 역사는 미래의 동력과 희망의 빛이 되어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회원 감동 백 년의 시작. 내일의 대한민국, 내일의 전력산업의 주인공은 바로 회원 여러분입니다. 한국전기공사협회.